안에 힘으로 주신 거예요. 밥을 먹, 먹고 나면 힘이 나듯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우리 속사람이 배가 든든해서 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영의 사람은 그런데 육의 사람은 세상 거를 해야지 막 거기에 반응이 있는 거예요. 그죠? 세상 거를 할 때 반응이 와. 영의 사람은 말씀 들을 때 그냥 막 힘이 나고 바, 반응이 오는 거예요. 반응이 와야 돼. 안 그러면 육의 사람이에요. 육의 사람으로 속한 사람이 이런 말씀에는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바람에 흔들리듯이 아멘하고 막 몸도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아멘 하면서 우리 옛날에 권사님들 보세요. 자꾸 기도를 그렇게 많이들 하시니까 몸이 저절로 그냥 움직이잖아요. 보셨어요? 우리 시골에 장로교회 가시면 우리, 우리 시골에 우리 장로교회 있는데 그 가서 이렇게 예전에 어릴 때 가서 보면 그 권사님들이 기도를 밤새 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그냥 몸이 그냥 이렇게 박자가 이렇게 <laughs> 움직이는 거 있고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laughs> 졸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어, 다 틀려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뒤로 이제 확 넘어지는 거예요. 이제 졸다가 이렇게 이제 머리를 내가 흔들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성령 역사는 바람같이 흔들려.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 생수로 오신 그 생명의, 생명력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웃기도 하고 그런 걸 어, 오늘 우리 온 몸에 우리 주신 것을 가지고 정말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멘.
뒤로 물러가지 않고 앞으로 가는 거. 네, 올해는 정말 우리가 힘차게 우리 에, 정말 주님의 에, 새 사람으로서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앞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다 가다가 힘이 붙여서 또 넘어지고 우리가 그렇게 얼마 못 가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계속 아랫배에 힘을 채우세요. 네, 그러니까 일어나서 막 달리기도 하고 너무, 너무 구르기도 하고 날아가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옛사람은 그냥 죽은 사람이에요. 네? 죽은 사람 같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이렇게 묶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 몸을 또 이렇게 쇠사슬에 묶인 거예요. 전에 제 같은 경우에 쇠사슬에 이런 게 다 묶인 거예요. 곤고의 쇠사슬에 그런 사망의 그늘이 그냥 두려워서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것을 하나님이 풀어주셨잖아요. 수갑을 풀어주셨잖아요. 네? 쇠사슬 끊어주셨잖아요. 얽은 줄을 끊어주셨으니까 아 그냥 막 덩실덩실 주님이 이러면서 네? 만나면 참. 아니 그러니까 팔을 그 아름다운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얼마나 주님 기뻐하셔요. 그리고 말씀이 육신 정말 육신 속에 말씀이 와서 그 말씀대로 내 몸으로다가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몸 찬양이 말씀을 몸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걸 사람한테 뭐 이렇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을 몸으로다가 보여요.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새 사람으로서는 여러 가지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힘을 아끼지 않는 거예요. 우리 그 새 사람 오늘도 다시 한번 덧입으신 여러분들을 주님이 기뻐하시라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받으세요. 은사 충만 받으세요. 우리 인사 한번 나누세요. 성령 충만 받읍시다.
성령 충만 받으시다.
예, 은혜 충만 받으세요.
충만 받으시다.
예, 또 은사 충만 받으세요. 예?
충만 받으세요.
은사 충만 안 받으면 어떡해요? 은사 충만 받으세요.
아멘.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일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깨끗한 거룩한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는 날 정말 잘했다 칭찬받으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